오늘 1일차입니다. 1일차. 연어 낚시 1일차. 4년째 도전하고 4년차 1일째인데 9월 말일이에요 거의. 혹시나 해서 이제 저번에 왔을 때는 이 물길이 안 열려 있었거든요. 와보니까 다들 하고 계시네. 투망 하시는 분들이 제일 빨라요, 소식이. <clears throat> 그래서 일단 가서 연어 있나 잡으셨는지, 연어 잡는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확인해보고, 연어가 들어온 게 확실해지면은 낚싯대를 갖고 저도 한번 해볼게요. 저거를 물길이 좁아가지고 피할 수가 없어요, 투망을. 연어 한 마리 잡으셨대요. 와, 아, 이게 연어구만. 아직 비늘이 안 벗겨졌어. 암놈인 것 같아. 와, 들어오는구나 이제. 이 사진 한 번만 찍을게요. 오늘 10월 3일 오랜만에 본격적으로 촬영을 해보려고 해요. 저 앞에 보니까 낚시하고 계신 분들이 이미 계시네요. <laughs>
내 쪽으로 내리자.
그 형 가까이 와서 조심해야 돼요.
뻥기고만 있을게.
가는데 계속? 어? 아, 잉어 아니, 연어 아닌데?
연어 아니면 뭐야 이게? 화고도 아닌데?
이거 잉어 아니야?
잉어? 잉어 아니야.
누치 아니야 그럼?
누치인가?
누치를 루어로 어떻게 잡아?
누치도 좀 잘 나오긴 해. 근데 메탈로 잡은 게 웃기다.
이거 연어 아니야 형.
누치인 것 같아요. 아, 야, 사진이나 찍자. 씨.
<laughs> 연어다! 연어야! 살짝 걸렸어. 뜰채!
천천히 천천히. 아,
순놈이다.
오케이 오케이.
뒤에서.
야, 잠깐만.
잠깐, 가지마, 가지마요. 나가자!
야, 개 크다. 개 크다.
순놈이다.
어, 순놈이야.
가자.
아, 어마어마하다. 나랑 있을 때 항상 있는 고기를 잡네.
그니까. 가자.
야, 또 간다. 야, 연우야, 또.
연어예요?
우와.
웬일이야, 아닌데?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연어 아닌 것 같아요.
연어인데, 연어인데.
연어 맞아요?
연어야.
아, 나 뭔 일이야, 진짜. 오늘. 어, 작다. 아까보다 작아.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아까처럼 해, 아까처럼 해. 아까처럼 해. 아, 얘도 수컷이다.
아까보다 작아.
야,
근데 얘가 색깔이 더 이쁘다.
잘 잡는다. 아니, 사진 찍어서. 이야, 떡, 오.
에휴, 가라. 됐어, 됐어. 왔다. 어? 이거 뭐예요? 뭐 있잖아. 달려있잖아요. 그냥 연어 말고 딴 거 잡고 있는 것 같은데?
연어.
어?
누치다, 누치.
근데 이건데,
누치 등 돌렸어. 나 왜 누치만 나와?
아니, 다 이거 담지 마. <laughs>
누치 두 마리 이거 뭐냐고. 이거 누치 두 마리는 운이 아니고 실력 아니야?
그니까, 실력이지. 형이 패턴을 찾은 거지.
<laughs>
<laughs> 패턴을. 우리도 여기까지 할게요. 바다 가려고. 네. 바다에서 좀 하고. 아, 형들 덕분에. 이게 나 혼자 왔으면 못 잡았을 거야.
에이.
아니, 그런 게 있다니까요, 낚시? 이 메이트가 있어요. 고기를 주는 메이트가.